그래서 뇌과학 또한 좀 되게 새- 새로운 통찰을 많이 제시해요. 제가 그때 오감 특집 때 그 얘기했잖아요. 매운맛이랑 그 맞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랑 얘기를
네. 네.
저는 오감특집 하면 십구 금밖에 생각이 안
했잖아요.
네, 뭐
나요.
예,
하이라이트니까 십구밖에 얘기 안 해서.
네.
네.
마조이스트 얘기했잖아요, 제가.
네.
지금 십구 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예,
또 십구 금.
마조이스트 얘기 나왔어?
네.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음, 재밌었겠다.
그러니까 그게 알고 보- <laughs> 다시 보기 봤다며?
네.
<laughs> 양파만 봤지?
못 봤어. 아니, 보다가 지은 씨 사과 깎는 거 너무 웃겨서.
제가, 네.
네. 오감 특집 재밌습니다, 여러분.
네, 궁금하신 분은 다시 보기로 보시고요.
예, 예.
네.
그래서 그게 사실 그냥 똑같은 엔돌핀의 작용일 뿐이니까 막 그걸 딱 보고 나니까 아, 우리가 그런 사람 되게 이상하다고 많이 했는데 그런 사람
네. 음,
음,
우리가 이상하다고 말할 수 있는 건가라는 생각도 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새로운 뭐 그런 관점도 제시해주고 막 그다음 뉴로 마케팅도 이런 막 이런 새로운 분야에 진출을 많이 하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막 그 신경 그걸로 이제 마케팅을 하고 시선 추적해가지고 어디를 많이 보는지 남자들이 여자들이 어디를 많이 보는지.
음. 네. 어디를 많이 보는지 좀 정했지 않나요?
그거 아니 있었어. 그거 진짜, 진짜, 진짜 마케팅 있었어.
근데 의외로 달라요. 보여요? 예, 의외로 다른 게 야구 사진 <clears throat> 보면은
네.
야구 사진.
뭐지 여자들은 어, 예, 야구하는 사진, 예,
아, 야구하는 사진?
진짜 야구를 하는 사진?
야구 동영상 말고 <laughs> 야구를 하는 사진 정말 예, 예, 야구하는 사진 보면은 어딜 많이 볼 것 같아요?
아, 어. 예, 예, 예.
여자들이요?
예,
야구를 하는 사진을 본다고?
공을.
나, 나, 나.
예, 예, 야구 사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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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래요?
남자가 야구를 하는 사진을 본다고?
예, 예, 예.
여기 아닌가, 여기?
아니 뭐, 뭐 비슷해요. 아니 뭐
어,
여기.
근데 얼굴 얼굴 많이 보고
어, 저는 공을 보는데.
얼굴, 얼굴, 어.
가슴, 가슴, 가슴.
그 얼굴 많이 보고 어, 좀 이런 쪽 많이 보는데 근데 뭐 여자는 좀 얼굴에 많이 몰려 있어요.
음, 음.
근데 남자는 어딜 볼 것 같아요?
안 봅니다.
이상하게 여자는 안 그러는데 남자가 다리 사이를 봐요.
어, 근데 그게, 그게
왜 왠지 모르겠어 그게. 왜 왜?
아이고.
뭐지, 이거?
제가 야구 보는데, 야구 많이 보는데,
예.
예.
이해가 돼요.
왜?
저희 좀 잡아주실 거예요.
아, 이해가 돼요. 그 연구에 내가 속했나 보다. 어, 이, 아니, 그게, 그런 게 있어.
남자들 왜 그래? 아, 형 왜 그래 진짜?
왜
아이, 참,
야, 이런
그러, 오빠?
저번,
재밌는 얘기는 좀 우리, 우리, 우리 좀 크게 해서 얘기해야 되는데.
아, 아니, 아니, 봐봐.
<laughs> 뭘 어떻게 해서 얘기해? 어?
허기님, 허기님도 그것만 보잖아. 아니, 그냥 괜히 그게, 아, 특히, 특히 대타로 나온다.
또 시작됐네, 또, 우리 인천만은.
예.
무조건 봐야 돼. 이분 잘
어,
아, 진짜로?
칠까, 잘 칠까 안 칠까를, 아니, 그냥 나중에 야구의 과학 때.
왜요, 왜요?
야,
뭘, 뭘로
야구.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야구를 하는 거야 대체? 예.
예.
아 그래가지고 뉴로마케팅 뭘 하냐면은 그 시선 추적한 다음에
방망이를 괜히 준 겁니까?
뭐라고?
아, 내가 그 얘기까지는 안 하려 했는데.
아 진짜 나도 딱 그 생각했다가 넘어간 것 같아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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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구 경기할 때 선수 협회에서 주는 건지, 아니면 이제 본인이 락커에서 갖고 나오는지, 아, 그건 거예요,
야구방망이요?
<laughs> 너 협회에서 뭘 줘요?
진짜.
아 미치겠네. 아 그래서 그 뉴로 마케팅을 할 때 그래서
어,
음,
보면 그 딱 사진을 띄운 다음에 딱 뭔가 시선이 많이 가는 부위에서 갑자기 다음 장면 넘어가면서 로고가 나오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야구 사진 나올
아,
음.
때는 어디 띄워야 되는지 알겠죠? 네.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광고하시는 분들은
야구 사진 할 때,
갑자기 거기서 글씨가 나와야 되는 거야?
야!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야, 이거. 야, 야, 너 자객이지?
아, 왜 이러?
아, 이거 주제가 아니야. 이거 나 준비한 내용이 아닌데 뭔 얘기 같지?
네. 뉴런님 십구 금에서.
아예. 조만간 집에서 개인 방송 하겠다.
조만간 키겠네.
아, 아, 진짜.
조만간, 조만간 야구복 입고,
아, 지금 야, 아, 뭐 삼십, 야,
네.
야구바지 입고,
삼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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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근데 이거, 아니, 마케팅을 진짜로 쓰는 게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광고 중에
야구바지 입고 서서 방송하겠어.
음.
좀 선정적인 거긴 한데, 그 여자들이 실제로 했어요.
네.
그 짧은 치마를 입고 그 바닥에 뭘 떨어뜨려요.
음.
그냥 그걸 줍는 거야.
어.
음.
주우면 이 치마가 올라가잖아요.
네.
그 팬티에다가 <laughs> 로고를 넣어가지고.
아,
아, 진짜로 어떤 회사에서 했어요.
아이, 뭐, 나.
아, 진짜.
아, 진짜로 그, 그 이런 마케팅하는 직원들을 딱 해가지고 계속 뭘 줍게 만들고 주우면은 사람들이 쳐다보잖아.
아. 네. 음.
어, 그럼 거기 로고가 있는 거야.
아. 오프라인
어,
아, 오프라인 마케팅으로.
마케팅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엄청 효과가 좋았대요.
대박이네요. 네. 아니,
어.
사람들이 뇌리에 그냥.
그러니까 그런 게 결국 뇌 이걸
어.
아니, 근데 그 마크가 어느 회사였어?
활용한.
갑자기 딱 했는데, 원할머니 보쌈.
그건 기억이 안 나.
마크가, 아니, 아,
아니, 아니. 아, 외국에서, 외국에서.
추억의 그리움만.
외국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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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원할머니 보쌈.
네.
갑자기 막 나사 이런 거 있으면 이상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사 이런 거 있으면 좀 아니잖아.
나사, 뭐, 보잉이라든지
네.
어.
어쨌든 그런 것들이 다, 네.
이상할 것 같아. 조금, 좀 이렇게 되게 중소기업, 중소기업.
예.
아, 아,
네. 그런
그 유명하지 않는?
중소기업으로.
것들이 다 이제
예.
예.
뇌 과학을 활용한 그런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예.
네.
아, 이거 할 얘기 진짜 많네, 나.
아, 샤프리카도 좀 이런.
네.
뭐라고요?
저희 치마 입고 나오나요?
샤프리카 좀 이런.
아, 남자는 야구바지 입고, 남자 야구바지 입고, 딴딴딴딴.
야구, 야구 해야 되고. 이거.
아, 이거 파프리카 따와 해보겠어요.
아,
아니, 과학, 과학이 장난입니까?
아, 아.
아, 장난 아니죠.
아니,
과학이 장난 아니에요.
아,
아니 근데 그런 마케팅이 다 이제 과학을
예. 예.
죄송합니다.
활용한 마케팅이에요.
예.
네.
아니, 실제로 근데,
어, 근데 벌교꼬막 식당님이 곽방티비라고 <laughs> 써있어요.
거기 야구하다가?
아니, 지금 제일 신났어.
<laughs> 지금 뉴런님.
와, 안 신났어, 안 신났어. 안 신났어.
아, 진짜
예.
아, 근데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신데 원빈홀릭님은 저희가 이제 처음 오신 분한테 이런 이미지를 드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께. 아, 원비돌링님. 네.